안녕하세요. 단내나는 일상입니다. 오늘부터는 직접 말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게요. 오늘은 예쁜 밥 샌드위치 오니기라즈를 만들 건데요. 재료는 먼저 참치를 이렇게 체에 받쳐서 기름을 빼주고요. 기름이 빠져서 고슬고슬해진 참치에 마요네즈를 이렇게 넣어서 잘 비벼줍니다. 이렇게 참치 마요를 만들어 놓고 밥에는 주먹밥 재료인 후리가케를 뿌려서 잘 저어주다가 고소함을 더해줄 참기름으로 이렇게 잘 비벼주시면 됩니다. 깻잎은 꼭지 부분을 자르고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 놓습니다. 이게 재료의 끝이에요. 이제 김만 있으면 됩니다. 자, 랩은 김밥용 김보다 크게 잘라서 먼저 바닥에 깔고 그 위에 김밥김, 그리고 여기에 올릴 밥을 준비하는데요. 이런 반찬통 하나쯤 있으시죠? 여기에 밥을 3분의 1 정도 채워서 모양을 만들어 놓는데요. 하나를 만들 때 이런 밥 두 덩이 정도 만들어 놓으시면 되고요. 김 위에 먼저 밥 올리고 그 위에 깻잎, 참치마요 잘 펴주듯이 골고루 얹어주세요. 또 한번 깻잎을 올리고 밥으로 마무리. 그 다음에는 김을 이렇게 접어서 잘 싸줍니다. 여기서 살짝 모양이 안 잡히거나 살짝 찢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또 랩으로 마무리 이렇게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잡아당기듯이 단단하게 모양을 잡아주면서 랩으로 싸줍니다. 톡톡톡 모양을 다져주고요. 반으로 잘라볼게요. 자, 이런 모양이 됐어요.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밥, 깻잎, 참치마요, 다시 깻잎, 그리고 밥. 이제 또 김으로 이렇게 예쁘게 싸주고요. 랩으로 마무리. 자, 이번에도 예쁘게 썰어 볼게요.
도시락으로 싸줘도 참 간편하고요. 아이들 학원 가기 전에 든든한 간식으로도 참 좋아요. 예쁜 밥 샌드위치 오니기라즈 오늘도 맛있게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